예, 안녕하십니까. 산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과정은 챕터 3입니다. 챕터 3은 유상증자 매물대 장대음봉으로 뺏기입니다. 이제 요 유상증자 매물대 장대음봉으로 뺏기라는 말의 의미는 유상증자가 된 가격, 유상증자가 되면 예를 들어서 뭐 1,000원에 되거나 2,000원에 되거나 상장되는 가격이 있죠. 예를 들어서 1,000원에 상장되면 그 1,000원의 매물대가 탄생이 된다라는 뜻입니다. 유상증자가 1,000원에 되게 되면 1,000원에 들어온 사람들이 많아지게 된다, 이런 뜻이 될 테고, 따라서 유상증자된 가격은 매물대로서의 역할을 하게 된다. 그 경우에는 이제 차트에는 매물대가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키움증권 기준으로 봐서 0674 이렇게 보시면, 예, 0674를 열어서 보시면 이렇게 매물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보시는 종목이 NK입니다. NK. 자, NK. 자, NK인데요. 2014년 8월 25일 날에 965만 주가 예를 들어서 2160원에 있죠. 그래서 이것은 2160원에 매물대가 있다, 이런 뜻이 되겠죠. 2160원 저 밑에 매물대가 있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그래서 그 유상증자된 가격을 매물대라고 정의를 내리고, 그 다음에 그 매물대에 장대음봉으로 쫙 이렇게 떨어지면, 장대음봉으로 싹 이렇게 떨어지게 되면, 지금처럼 보세요. 떨어지게 되면 유상증자에 들어와 있던 사람들은 요 위에서 수익 실현을 하거나, 이 위에서 수익 실현을 하거나, 본전에 매도를 하거나, 수익 실현하지 못한 사람들은 놀래가지고 나가게 되는 그런 경우를 말합니다. 그래서 매집한다라는 전제를 주고 유상증자된 가격자리를 매물대라고 본 다음에 그 자리를 장대음봉을 이용해서, 공포를 이용해서 그 자리의 물량을 뺏어가는 그런 것을 다루는 목차가 되겠습니다. 유상증자란 투자자로부터 돈을 받고 주식을 발행해 주는 것이죠. 주당 가격이 결정되고 결정된 가격에 주식을 발행하게 되는데, 발행된 주식은 기존 주식들과 합쳐져서 주식수가 많아짐으로 주당 가치가 떨어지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이게 이제 흔히 시장에 알려진 내용입니다. 물론 다 맞는 얘기입니다. 다 맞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학설이고요. 시장에 알려진 내용이면서 교본적인 내용이고요. 이제 그걸 약간 비틀어서 생각을 해보면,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유상증자로 늘어난 물량도 예를 들어서 1000만 주 있던 종목에 1000만 주가 추가로 상장된다면 덩치가 커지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 시가총액이 1000억이 있던 종목이 2000억이 된다면 똑같이 10%를 움직였을 때 1000억일 때는 100억이 늘어나고 2000억일 때는 200억이 늘어나게 되죠. 결국 유상증자로 인해서 물량이 늘어나고 판이 커지게 되면, 시가총액이 커지게 되면 주가의 오르내림으로 인해서 더 큰 돈이 오가기 때문에 판이 커지는 효과를 가져옵니다. 그래서 제가 밑에 설명드리길, 500억대 시가총액을 가지고 2배 오르면 500억이 남지만 뭐 100% 올랐다는 얘기겠죠. 여기 유상증자를 500억을 더해서 움직이게 되면, 그러면 합이 1000억이 될 거 아닙니까? 그죠? 합이 시가총액 1000억이 되고 남는 돈도 1000억이 됩니다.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죠. 그래서 유상증자라는 것은 학술적으로는 뭐 주당 가치가 떨어지거나 뭐 이런 얘기들이 있습니다만은 주가를 움직이는 어떤 세력의 입장에서 보면 판돈이 커지는 역할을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판돈을 키우는 역할을 한다, 이렇게 얘기했고, 또 그뿐만 아니라 매집을 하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물량을 찍어내기도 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게 의도적으로 물량을 찍어낸다라는 것은 유상증자를 하긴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이렇게 생각을 해봅시다. 500만 주 있는 주식이 있다 치면, 상장주수가 500만 주가 있는 주식이 있다 치면, 매집하려고 하니까, 매집이 처음부터 하려고 하니까는 뭐 처음부터 한 주, 두 주, 10주, 100주, 1000주, 만주, 뭐 10만 주, 100만 주 이렇게 사 나갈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런데 그 500만 주가 있는 물량, 제가 500만 주라고 말씀드렸죠. 500만 주가 있는 상황에서 매집을 한다 치면은 그렇게 늘어날 텐데, 그렇게 하지 않고요. 아예 3자 배정으로, 아니면 특정 누군가에게, 그러면 3자가 되죠. 500만 주를 발행을 해버리는 겁니다. 특히나 뭐 신주인수권, 뭐 CB나 BW나 이런 것들을 이용을 해서, 그러면 특정인에게 500만 주를 몰아줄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전체 상장주수는 물론 예를 들어서 500만 주를 추가로 발행을 하게 되면 합이 1000만 주가 되고 500만 주를 쥐고 있는 상태에서 추가로 매집하는 게 됩니다. 그래서 보세요. 500만 주 있는 녀석을 그냥 매집을 한다 치면 한 주, 두 주, 세 주, 네 주 이렇게 매집을 해서 최고 많이 매집해봐야 뭐 500만 주 다 할 수는 있겠죠. 그러나 그렇게 되기는 제법 힘들 겁니다. 그런데 500만 주 있는 주식에서 500만 주를 BW나 또는 유상증자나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특정인에게 유상증자를 해버리면 500만 주를 쉽게 매집한 상태에서 나머지 500만 주를 매집해 나가는 과정이 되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유상증자라는 것은 그런 역할을 하는데, 그래서 그걸 제가 물량을 찍어낸다고 표현을 합니다.
물론 다르게 표현을 한다면, 학술적으로 표현한다면 유상증자를 통해서 물량 주식을 발행한다 이렇게 표현해야 되지만 세력의 입장에서 그냥 조금 표현의 질을 떨어뜨려서 유상증자하는 것을 물량을 찍어낸다고 제가 표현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그 예로서 역배열로 장기간 떨어진 주식을 매집하려 하면 보유 중인 사람들이 손실이 크기 때문에 매도를 잘 안합니다. 이런 경우에 매집이 잘 안되거든요. 이런 경우에 딱 유상증자를 통해서 저가에 찍어내게 되면 유상증자를 주식을 발행하게 되면 매집이 잘 된 상태에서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그런 베이스가 마련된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 다음 여기 이제 이런 얘기가 있는데요. 주가를 힘껏 누른 것이라면 주식을 받는 이들은 한마디로 헐값에 주식을 받을 수 있게 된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제가 아까 NK를 보다가 말씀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요, 이렇게 생각을 해봅시다. NK가 2160원에 유상증자가 됐죠. 그런데 주가가 5,000원, 6,000원 오갈 때는 유상증자를 하려 치면은 싸게 해도 뭐 4,000원대 이 정도밖에 더 되겠습니까? 그죠? 그런데 주가를 엄청 많이 3,000원대까지 눌러가지고 유상증자를 하게 되면 보시는 바와 같이 2160원에 유상증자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죠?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 얘기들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기획하고 주가를 힘껏 누른 것이라면 주식을 받는 이들은 한마디로 헐값에 주식을 받을 수 있다, 이런 뜻이 되겠죠. 자, 봅시다. 똑같은 돈 100억이 있다고 치고요. 여기에서 이제 4,000원의 유상증자를 100억치 받는 거하고 2160원에 100억치 받는 거하고 물량이 어떤 게 많이 받을 수 있습니까? 예, 당연히 2160원의 물량을 많이 받을 수 있겠죠. 그렇다 치면, 자, 여러분 눈에 안 보였겠는데요. 제가 다시 조금 몰아서 방금 제가 설명드린 부분 얘기입니다. 5,000원, 6,000원일 때 4,000원의 유상증자 받는다는 얘기와 눌렀을 때 2160원의 유상증자 받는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이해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100억치를 4,000원에 받는 물량하고 2160원에 받는 거하고는 양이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똑같은 1000만 주가 있는 상태에서 4,000원에 받게 되면 물량을 얼마 못 받으니까 전체 주식의 퍼센티지가 작죠. 그런데 2100원까지 누르게 되면 전체 상장된 주식에 비해서 퍼센티지가 많아지게 됩니다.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요. 예를 들어서 1000만 주가 있다고 생각을 합시다. 상장된 주식이 1000만 주. 자, 동그라미 같나요? 예, 1000만 주 있다 칩시다. 1000만 주.
4,000원에 유상증자를 하면 250만 주가 받아질 테고요. 250만 주 받아질 테고, 뭐 2,000원에 하게 되면 500만 주가 받아질 겁니다. 그러면 4,000원에 했을 때는 250만 주고 2,000원에 했을 때는 500만 주니까 어때요? 250만 주는 1000만 주 중에 250만 주 25%밖에 되지 않습니다만은 그냥 500만 주는 50%에 육박을 합니다. 물론 뭐 상장을 해버리면 1500만 주 중에 500만 주가 돼서 33%가 되고, 또 1250만 주 중에 250만 주가 돼서 뭐 퍼센트 얼마 안 됩니다만은, 그래서 똑같은 금액이라 하더라도 눌러서 유상증자를 받게 되면 많은 퍼센티지를 가질 수 있다, 이런 뜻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얘기, 여기 얘기를 드린 겁니다. 그래서 저는 유상증자라는 것은 학술적인 이론이 차트에 먹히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근본적으로 물량을 더 찍어내는 것으로 생각하고 접근을 하면 맞다, 이런 뜻을 여러분들께 지금 설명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유상증자는 그런 것이고요. 위노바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위노바. 자, 제가 이론은 좀 설명을 드린 것 같고, 위노바 차트를 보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위노바. 자, 위노바가 여기 보시면 2013년 12월에 500원짜리가 2200만 주. 와, 굉장히 많네요. 근데 500원짜리가 여기 또 400만 주, 기타 970원짜리 있고 뭐 1400원짜리 있고 500원짜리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500원짜리가 굉장히 많다라는 걸 알 수 있죠. 500원짜리가. 자, 500원짜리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래서 책에 있는 내용을 설명을 드려보면, 유상증자 매물대. 자, 이게 제가 챕터 3의 주제가 요거죠. 자, 챕터 3 잠시만요. 자, 챕터 3의 주제가 유상증자 매물대 장대음봉으로 뺏기거든요. 그래서 500원의 유상증자가 굉장히 많은 자리죠. 500원짜리에 굉장히 많은 물량이 매물대가 있습니다. 500원. 자, 500원에 굉장히 많은 물량이 있습니다. 500원, 그죠? 2200만 주, 또 400만 주, 또 200만 주, 500원에 굉장히 많은 물량이 있는데, 유상증자는 여기 있고요. 그 자리를 돌파한 이후에 보세요. 돌파한 이후에 뭐 그 자리 계속 공략했죠. 돌파한 이후에 장대 음봉으로, 그때 당시에는 하한가입니다. 14.97 장대 음봉으로 뺏는다라는 거죠. 500원짜리에 있는 거. 여기를 오가니까 유상증자 들어온 사람들은 자기 본전에서 오가는 거죠. 그죠? 그 자리를 계속 오가더니 어떻습니까? 거기를 오가는 건데 이 장대 음봉의 공포로서 뺏는다 이런 뜻인데요. 그 자리는 결국 어디가 됐냐면 여기가 됐습니다. 여기 엄청나게 많은 물량이었죠. 그죠? 뭐 2200만 주, 400만 주 굉장히 많은 물량을 500원에 찍어냈고, 그 다음에 그 자리에 돌파 이후에 장대음봉으로 뺏어서 가져갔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 설명이 여기에 있죠. 유상증자 500원짜리 2200만 주 있는데 어쩌고 저쩌고 해서 장대음봉으로 뺏어서, 장대음봉으로 뺏어서 입니다. 그래서 유상증자라는 매물대, 대단한 매물대에서 장대음봉으로 눌러서 물량을 뺏어간다면 그것은 대단한 매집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고, 또 한편으로는 500원짜리 물량에 관심이 없었다면, 그렇게 많은 물량이 있는데 그게 관심이 없었다면 이렇게 돌파하지도 않았을 것이고 그 자리를 오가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가진 사람들의 본전 심리와 수익과 수익이 났을 때 팔지 않은 것에 대한 후회까지 줘가면서 다시 되돌아와서 뚝딱뚝딱 그런 모습들은 매집을 활용됐을 때 굉장한 파괴력을 가져올 수 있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챕터 3의 학습 체크리스트, 학계에서 유상증자를 무엇이라고 하는가? 아우, 이거는 뭐 공부하셔도 됩니다만은 뭐 우리 이론에서는 뭐 크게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학계에서는 교본적인 얘기들이 많은데 그것이 실제 코스닥 종목에서 그렇게 많이 그대로 적용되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 다음 판돈을 키우는 역할이라 하는데 그 이유는 무엇인가? 판돈을 키운다. 시가총액, 유상증자를 통해서 시가총액이 커지게 되니까 똑같은 100%를 움직여도 수익금이 많아지는 거죠. 뭐 그런 판돈을 키우는 역할을 한다. 유상증자는 판을 키우는 역할을 한다. 이런 관점으로 접근을 해보는 거죠. 그 다음에 매집을 하기 위해서 찍어낸다는 의미는 무엇인가? 물량을 찍어낸다. 사실은 유상증자를 해서 물량을 발행하는 건데, 그죠? 제가 약간 뭐 그냥 찍어낸다고 표현을 했는데, 미국이 어떻습니까? 미국이 뭐 돈 없으면 돈 찍어내지 않습니까? 그죠? 뭐 의회의 승인만 얻어가지고 뭐 자기네들 법에 의해서 돈 없으면 찍어내서 뿌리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돈을 만들어내는 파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세계 경제를 패권주자라고 표현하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주식판에서는 물량을 찍어낼 수 있는 역량을 가진 사람들이 미국과도 같은 존재입니다. 미국과도 같은. 그래서 찍어낸다는 말은 유상증자를 통해서 없는 물량도 더 만들어낸다. 판을 키운다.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 유상증자를 하기 위해서 주가를 누르는 이유는 무엇인가? 똑같은 돈으로 한 주당 10,000원에 가져갈래? 아니면 한 주당 1,000원에 가져갈래? 라고 물으면 1,000원에 가져와야죠. 그래야 10배나 많은 물량을 가져올 수 있고 전체 상장주수에 비해서도 지분율도 높일 수가 있기 때문이죠. 주가에 어차피 움직이는 것이니까, 그죠? 그 다음 전체 상장주수와 유상증자 물량의 비율을 따지는 이유는 무엇인가? 이건 좀 봅시다. 이제 전체 상장주수와 유상증자 물량의 비율을 따지는 이유. 상장주수가 1000만 주가 있을 때 50만 주 유상증자 되는 거 하고요. 1000만 주가 있을 때 5000만 주를 유상증자 하는 것은 전혀 다른 얘기죠. 그죠? 그 비율 자체가 판돈이 50만 주 늘어나서 뭐 5% 늘어나는 것하고 500% 늘어나서 판돈이 5배 이상 커지는 거하고는 전혀 다른 이유이기 때문입니다. 왜 유상증자를 눈에 보이지 않는 매물대라고 하는가? 예, 이렇게 보면 여러분 눈에는 매물대가 어딥니까? 요런 자리가 매물대겠죠. 그러나 유상증자 500원이라는 매물대는 여기에 나타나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죠. 그 유상증자 매물대는 가로선으로 우리가 확인해서 그어줘야지만 500원에 이렇게 그어지는 매물대입니다. 이게 바로 보이지 않잖아요. 안 보이잖아요. 여기에서는 안 보이는 거죠. 그래서 보이지 않는 매물대라고 설명을 드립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매물대를 욕심내는 행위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가? 연구 많이 해봐야죠. 이런 거 정말 연구를 많이 해봐야죠. 뭐 매물대에 맞고 떨어지거나, 자, 뭐 매물대에 맞고 여기 이것도 맞고 떨어진 거죠. 맞고 떨어지거나 그 자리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거나 장대음봉 하한가로 가거나 작은 캔들로 움직이거나 뭐 찌르고 떨어지고 찌르고 떨어지고 하거나, 그죠? 또 박스권을 깨면서 내려가거나 뭐 기타 방법들이 무수히 많습니다. 이런 것들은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더 열심히 공부를 더 많이 하셔야 될 부분입니다. 어쨌거나 본문을 잘 살펴보시고 본문에 있는 대답이라도 요점 정리를 잘 해보시기 바랍니다.
대량의 유상증자 매물대를 돌파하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가지는가? 와, 거기 유상증자 된 사람들한테 모두 다 수익을 주는 행위죠. <laughs> 그죠? 그렇다면 거기를 돌파하는 세력이라는 존재는 남 좋은 일 시키려고 그랬게요? 아니면 어떤 목적이 있어서 그랬게요? 그죠? 어떤 목적이 있었겠죠? 그런 의미를 깊이 있게 생각을 잘 해보십시오. 제가 설명드린 이외에도 입장을 바꿔서 여러분이 세력이다 생각하고 개미들이 유상증자에 얼마 들어와 있는데 1,000원에 들어와 있는데 여러분들이 종가를 1,000원에 딱 맞췄을 때 여러분들은 어떤 마음을 먹어야지만 그 자리를 맞출 수 있고, 일반인들이 1,000원에 유상증자 들어와 있는데 여러분들이 종가를 1,300원에 뽑았을 때는 여러분들이 어떤 마음을 먹었을 때 그 짓을 할 수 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입장을 바꿔서 생각해보자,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이번 챕터의 목표 얘기처럼 유상증자 자리에 장대음봉이 떨어지면 보유 중인 투자자들은 어떤 반응을 보이고 물량은 흐름은 어떻게 되는가, 이게 핵심 질문이겠네요. 그죠? 잘 살펴보십시오. 매물대에 유상증자 자리에 장대음봉이 떨어진다. 그건 이렇게 생각하십시오. 여러분들이 1,000원에 샀는데 아침에 1,200원이더니 지금 1,000원까지 주가가 내려왔다. 이렇게 생각하면 뭐 거의 흡사할 것입니다. 그 다음 열기에 걸린 종목의 특성을 이해하였는가? 와, 열기에 걸린 종목의 특성. 단일가 매매죠. 30분에 한 번씩 일어나는 단일가 매매인데 30분에 한 번씩 일어나는 단일가 매매로는 많은 거래량을 일으킬 수가 없다 이고 많이 팔 수 없다 이죠. 그죠? 많이 팔 수 없는데, 그런데 모든 매물대에 그것이 나왔을 때는 많이 팔 수 없는 자리에 올라가서 남들이 때리는 걸 많이 받아줘야 되는 그런 속성이 강한 자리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제가 여기 학습 체크리스트에 대해서 답변을 뭐 간략히 드리긴 했습니다만은 제가 답변 드린 것은 그 다음 치고요. 여러분들이 여기 질문에 대해서 반드시 본문의 내용들을 요점 정리하셔가지고 답변을 달아보시고 그 요점 정리들을 보면서 이 본문에는 없지만 다른 대답들도 같이 달아가셔가지고 여러분만의 노트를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런 어떤 다른 대답을 한 개 달고 두 개 달고 세 개 달고 많이 달면 달수록 여러분들의 실력은 점점 증가되고 늘어나고 고수가 되는 길이 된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리고 챕터마다 제가 늘 강조드립니다만은 책은 30번 50번 읽는다, 반드시 읽고야 만다, 이런 마음으로 옆에 끼고 계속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재미없는 강의를 뭐 이렇게 길게 끝까지 봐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